안녕하세요. 호랑이 아저씨예요. 오늘은 뭐를 접을까요? 바로 이 총뚱뚱 탱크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이 탱크 미니카 아, 접는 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해보겠습니다. 색종이가 한 장 필요해요. 먼저 색종이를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은 펴주시고 이쪽 줄에 맞춰 이렇게 세모자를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펼, 또 펼치고 이렇게 하고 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하고요. 또 반 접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다셨나요? 그 다음은 탱크 총을 만들 거예요. 탱크 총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주고 또 내리고 밑으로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이쪽에 쭉쭉쭉 하고 어, 옆으로 아래로 한번 위로 한번 하고 다시 이쪽으로 세우고 이렇게 당기고 이거를 이렇게 벌리고 벌리고 이렇게 하면서 눌러주면 와우, 됐죠? 그 다음 이렇게 반을 이쪽 선에 맞춰서 해주세요. 선에 맞춰서 해줬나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뭐 이것도 이렇게 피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옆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누르고 이렇게 다시 세우고 이렇게 벌리면서 하고 그리고 이거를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바퀴를 만들 거예요. 바퀴는 어떻게 만드냐? 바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거를 옆 하고 올리고 그리고 이쪽에 밑으로 음, 또 접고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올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접고 또 음, 위로 접고 이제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요거를 반 여기까지만 반을 접어주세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다음 이렇게 선까지만 이렇게 하고 안 나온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넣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하세요. 그럼 탱크 총이 완성됐죠? 그 다음 이거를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음, 접어주세요. 앞으로. 그 다음 또 피고 이제 합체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올리고 이거 이렇게 내리고 이걸 이렇게 날개로 피고 이렇게 넣고 여기를 여기 부분 열어서 이렇게 놓고 여기로 이렇게 하고 누를 거예요. 그러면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음, 이 탱크 미니카를 한번 친구들과 함께 날려보세요. 그럼 음, 다음 시간에 만날 아차차! 아, 이번에는 음, 요 종이접기를 재미있고 쉽게 따라 접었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쉽고 재미있는 음, 탱크 미니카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모두 안녕.